자, 오늘 또 길고 복잡한 문장을 들고 나왔는데 수학에서 보면 간단한 문제야 공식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복잡한 문제는 공식이 두 개, 세 개가 적용되면서 풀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길고 복잡한 문장 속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의미 덩어리들이 들어있습니다. 걔네들끼리 상호작용하면서 복잡하게 만드는 건데 들어가 볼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는 for instance 나갔죠. For instance, 예를 들어 algorithms, 알고리즘이 have proved, 뭐로 판명돼? 보다 더 accurate, 정확한 것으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보다 정확한 것으로 판명이 되었다 이거죠. prove 다음에 형용사가 와서 어떤 상태로 판명되다. 그죠? 형용사가 보어 자리에 온 거죠. 이렇게 알고리즘이 보다 더 정확한 것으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껍데기의 시작이죠. 뭐보다 정확하다는 거야? Than humans, 인간보다 정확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거죠. In ing가 보입니다. 뭐 하는 일에 있어서? 아하, 전명구의 시작이죠. in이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 자리 동명사, predicting은 동명사 되겠죠. 그래서 예측함에 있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될 텐데 이 predict라는 놈은 동사적 성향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예측하다니까 목적어 필요할 텐데 목적어 자리를 봤더니 whether가 이끌고 있습니다. 아, whether가 이끄는 요게 명사적 덩어리 목적어구나. 해석 어떡합니까? 뭐뭐인지를이죠. 뭐뭐인지를. whether 속에도 하나의 문장이 들어있으니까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A prisoner. 죄수죠. 죄수가 whether 속에서 주어야. 죄수. 그 다음에 release가 동사인가? 한번 보세요. release가 무엇을 석방하고 풀어주고 출시하고 라는 타동사 출신이에요. 근데 보니까 목적 없고 ed가 붙어 있어요. 아, 얘는 동사가 아니라 과거분사구나. 거들려고 달라붙었구나. 이렇게 탁탁탁탁 튀어나와야 돼요. 이게 바로 문장을 볼 줄 아는 사람의 접근 방법이다 이겁니다. 아, 석방된 죄수, on parole, 가석방으로 석방된 죄수, 이제 동사가 나오더라 이거죠. 그 죄수가 어떻다는 거야? Go on 다음에 to 더하기 동사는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해서 저지를 것인지, 무엇을? Another crime, 다른 범죄를 저지를 것인지 이렇게 된 거죠. 또는 or 그러더니 in ing가 또 나와 있습니다. 아, 이때 이 or는 앞에 in ing와 뒤에 있는 in ing를 대등하게 묶고 있구나. 앞에 것 또는 뒤에 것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측하는 일에 있어서 뭘 예측하는데 또다시 명사적 덩어리 목적어 왔죠. Whether a potential candidate will perform well in a job in future. A potential candidate이야. 잠재적인 후보자가 will perform well, 잘 수행해낼 건지 job에 있어서 미래 요걸 예측함에 있어서 인간보다 더 정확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거죠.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툭툭 치고 나가겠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lgorithms, 알고리즘이 have proved more accurate, 보다 정확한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Than humans, 인간보다. 어디에서? In predicting, 예측하는 일에 있어서 뭘 예측할 건데? 죄수, released on parole, 가석방으로 석방된 죄수가 will go on to commit, 계속해서 저지를 거냐 이거죠. commit another crime, 다른 범죄를 저지를 것인지 이걸 예측함에 있어서 혹은 in predicting, 예측함에 있어서 뭘 예측해? Whether a potential candidate, 잠재적인 후보자가 will perform well, 잘 수행해낼 건지 job에 있어서 미래 요걸 예측하는 일에 있어서 인간보다 더 정확한 것으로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었습니다. 문장 보는 눈에 있어서 내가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